이게 약간 면을 삶을 때 자꾸 들어줘야 공기와 맞닿아서 쫄깃해진다라는 얘기를 인스타에서 봤습니다.
아끼면 안 돼. 아끼는 집 망해.
아끼면 안 돼. 아끼지 마.
아끼는 집 망해.
사천 먹부림 투어를 떠난 먹장 둘의 이야기. 세 번째 이야기에서는 이들이 사천 요리사에 도전하는데
저 짜장 위에 고수 좀 올리고 싶어요.
네. 짜장에 고수?
네.
근데 여기 분들은 고수 좋아하시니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현지 분들을 위해서.
네.
그래서 썰어서 작은 접시에 좀 내갈게요.
별안간 청도의 마트에 등장한 우리의 먹장 남매.
본인들이 하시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요거.
오케이, 좋습니다.
이거 고수 맞겠지? 냄새 맡아봐.
안 나는데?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생김새가 고수야.
응. 고수겠지?
네. 네. 네.
그러면은 고기를 먼저 굽고 그 기름으로 야채를 볶아야겠다.
네. 근데 그러면 고기가 질겨져요, 이거는. 이거는 약간 살짝 데쳐서 먹는 느낌으로 가야지, 고기를 먼저 구워버리면 끓고 하는 동안 너무 오래 삶아져서 고기가 질겨집니다.
사천에 온 어느 때보다 진지한 오늘, 이들은 잠시 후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현지 셰프들에게 식사를 대접한다.
두 개 해봐야 10,000원.
네.
좀 질 좋은 걸로다가. 아, 죽순 고민되네. 잠깐만. 들어가는 게 고기랑 목이버섯. 죽순 약간 중국스럽긴 한데? 손질 가능해요?
돼 있어요.
돼 있어요? 한 번 넣어볼까요? 짜장면에 넣을 거예요?
안 넣어요.
안 넣어요?
네.
아, 어떨까? 오, 엄청, 잠깐만, 여기서 하는 거야?
우리 뭔가 도전하는 도전자의 느낌인데?
어허.
미쉐린 식당.
예?
레드카펫.
아, 위에.
오늘 좀 결혼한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어?
아, 이거 사전에 얘기한 거랑 좀 다른데?
이거 아닌데? 이게 맞. 요리 진짜 못하네.
살짝 무슨
분명히 동네 국수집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동네 식당 섭외하신다고.
한 그릇에 16위안.
갑자기 공손해지네.
미안해지는 라면 봉투.
라면.
아, 종량제 봉투를 가져왔어.
에이, 요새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아껴 쓰는 거예요. 와, 식당 크기 와.
이건 아니잖음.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여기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이걸 먹는다고?
아.
긴장돼? 이제 요리 전문가 이세하 씨를 모시고 제가 한번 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떠넘기기.
그래도 저는 절대미가 김종수 메인 셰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저 하던 대로 하고 메인 셰프이 이거 맛을 좀 잡아주실 거기 때문에 <laughs> 그냥 짜면 짜다, 싱거우면 싱겁다 정도 말씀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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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메인 셰프인가요? 알겠습니다. 말씀해 드릴게요.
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천 요리사들에게 대접할 음식은 대표적인 한국식 중국 음식인 짜파게티와 짬뽕이다.
자, 불을 또 잘 다뤄야 돼요. 아시죠? 이제 주방에서는 불을 다루기 때문에 굉장히 또 거칠어질 수 있거든요. 칼도 있고. 자,
차돌짬뽕 마니아 종수는 특기를 살려 차돌짬뽕을, 세화는 다진 소고기 볶음 짜파게티를 준비한다.
지금 하는 건 차돌박이고요. 기름을 볶아서, 고기를 볶아서 약불로. 고기를 좋아하실 테니까 넉넉히 넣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아끼지 맙시다.
고기 아끼지 않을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또 너무 느끼해질 수 있으니까 적당량을 자, 붙지 않도록 잘 저어줍니다.
그것도 맞아. 와, 냄새가 기가 막혀.
기가 막히죠? 네. 자, 다 넣을게요. 아끼지 않고.
네. 아끼면 안 돼. 아끼는 집 망해.
아끼면 안 돼. 아끼지 마.
아끼는 집 망해. 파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저는 한 파가 27초 후에 필요할 예정입니다. 제가 그때 말씀드릴게요. 예.
저는 파기름을 낼 겁니다. 파기름과 양파기름 낼 겁니다.
저는 고기와 파기름을 낼 겁니다.
네.
목이버섯은 반만 갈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 역시 요리 전문가 이세하 셰프가 있으니까 편하네요.
저 한국에서 요리 연구가로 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요리 연구가로.
이거 파랑 같이 놔요? 아니면 따로 보관할까요?
파를 먼저 볶고 그 다음에 조금 뒤에 스프랑 물을 넣으면서 그때 저는 죽순을 넣을 예정입니다.
알겠습니다. 파 드려요?
파 준비해 주시고요.
네. 넣겠습니다.
네, 중식으로 바로 투입 부탁드립니다.
양파 조금 껴있는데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그 정도는 제가 한번 커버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에이, 양파 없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전시 상황이니까.
제가 한번 잘. 예, 이거 급한 상황이니까.
네.
향이 벌써 확 올라와요. 고기에다가 파향이.
네. 후! 원래 보조들이 제일 바쁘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우!
오늘 몇 분이 오셨죠? 앞에 <laughs> 정말 정식 요리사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보니까 요리사 두 분에 그 홀 매니저님 두 분.
아, 그럼 그래도 한 3개, 3개 하면 적절하지 않을까요?
네. 세 개, 알겠습니다.
저분들에게 대접할 만한 퀄리티가 나와야 될 텐데.
제발.
예.
<gasps>
아, 이게 또 한국 음식 첫 경험이신데.
이거 죽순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3개 하실 거라고 해서.
와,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네.
약간 그 식감과 이걸 내기 위함이지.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조금만 볶고 물을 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今天尝的是韩国的拉面我们中国的
네.
죽순은 또 살짝만 데치고 이제
啊，这是在韩国代表韩国，也代表中国一。
와. 향 미쳤어.
향 미쳤죠?
향 미쳤어.
<clears throat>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가꿔진 맛도 있지만 고기와 우리가 파기름을 냈고 죽순, 목이버섯 등등의 현지 재료가 또 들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을 것 같고.
오. 계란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네, 계란은 이제 나중에 넣거나 상황 봐서 못 넣을 수도 있어요.
네. 저도 후레이크 넣겠습니다.
네. 물을 세 번에 나눠 넣어야 돼요.
炸酱面是吃过吧？
왜?
그래야 맛이 더, 재료의 맛이 우러납니다.
응.
韩国人炸酱面들어봤는데 중국 짜장면은
인터넷에서 그렇게 나왔어요.
인터넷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우리.
<laughs>
많이 생각하는지
이렇게, 또 제가 요리 연구가로서 말씀을 드리면 요렇게 좀 눌려야 돼요.
你两个 做过炸酱面？
아,
이게 맛의 핵심.
그래요?
예.
아, 지금 비주얼이 고기와 죽순 그리고 목이버섯, 파기름을 냈기 때문에 굉장히 맛있을 것 같고, 여기에 또 이제 그 소스, 진짬뽕의 소스와 여기 또 고추기름도 준비되어 있거든요.
기대하지 마. 기대하지 마. 응. 어.
이것도 아마 넣을 예정입니다. 먹을 자, 이제 세 번째.
希望他们的面能
잠깐만. 전문가분들이 오셨는데.
아유.
아, 이게 또 누추한 곳에.
냄비값
미쉐린 10년 이상 경력의 요리사.
냄비값 물어내라고 <laughs> 지금.
아,
냄비 물어놓고 가라고 해.
이게 <laughs> 일단 이 요리할 때 맛을 봐야 되는데 그냥 먹으면 손등에 떨궈서 먹더라고요.
어. 그치. 와, 그러다 죽어.
아니요?
저거 중국 사람들도 저렇게 먹는지 한번 물어봐.
싱거운데?
중국 사람들은 보통 젓가락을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아까 먹어보고 물르라고 했잖아.
아, 근데 아니, 이거 충분해, 충분해. 양 맞아.
이거 써.
이분들 실력 어떤 거 같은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실력이 어떤지.
무간참치.
아, 이건 또.
他问
端一碗，
香料的味道
香吗？香吗？
음식이 단맛이 나면서 생각에 조금 약간 매콤한 맛이 이미 감돈답니다.
오, 네. 정확합니다.
예. 这个煮的做好了之后呢，先让你们尝一下，面和我们 中 国的
어?
근데 이게 안 뜨거워요,
这个面是完全不一样的。
아, 괜찮아요.
작가님. <laughs> 이게 안 뜨거워.
괜찮아요. 이거 사고. 약간 싱거워요. 왜냐면 이제 재료랑 이런 게 많이 우러나면서 하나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응, 하나 더.
이게 원래 이렇게 안 늘어나나?
이거를 밀어 넣어봐봐.
네. 아, 어쩐지 이게 약간 면을 삶을 때 자꾸 들어줘야 공기와 맞닿아서 쫄깃해진다라는 얘기를 인스타에서 봤습니다. 비주얼이.
셰프, 계란은 어떻게 하실 건지.
아, 근데 이게 또 얼큰한 맛을 느끼기 아까 간이 조금 슴슴했기 때문에 계란은 그냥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뺄까요? 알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됐고요. 이 고추기름의 맛을 중국에서는 굉장히 또 좋아하거든요.
我就觉得他的那个泡面的调料放的，
이 라면을 끓일 때 이 소스를 좀 많이 넣은 것 같답니다. 네, 여러 가지 많이 넣었으니까 생각에는.
눈치 되게 빠르다.
역시 셰프님들 바로 이제 요리의 어떤 그거를 핵심을 파악하셨네. 아, 됐어.
이거야?
됐어.
好。
야. 저는 이제 한국에서 온 철면수심이라고 하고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만든 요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차돌박이를 먼저 기름에 볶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죽순과 목이버섯으로 향을 냈고, 거기에 이제 아주 맛있는 진짬뽕이라는 어떤 제품을 넣어서 최대한 한번 중식에 가깝게, 그리고 얼큰한 거 좋아하신다 해서 고추기름도 넉넉히 넣기 때문에 스프를 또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표정들에 약간 신뢰가 없으신 것 같아서 하나만 추가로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차돌짬뽕 제품을 제가 직접 제 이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믿으셔도 됩니다.
只要在韩国，就是他在做的就是这种肥牛板块饮食，所以说只要有了肥牛这两个字儿，绝对可以值得相信的品牌啊。
너무 표정들이 아, 수저. 워낙 또 이제 전문 셰프님들 앞에서 서빙을 하려다 보니까 네, 긴장이 됩니다. 먼저 이쪽부터. 네.
전문 시식단은 모두 한국 음식을 전혀 접해보지 못했다.
아, 여기도. 네. 네.
尝了之后，您吃的感觉怎么样？
네.
直接说就行。
솔직하게, 솔직하게.
너무 고생했어.
真的，
真的，和中国的面比的话，是吧？
他们这个有点偏淡，盐味比较偏淡。
还是好好啊，这个没得，味道感觉还是第一次吃，还是有点不适应。
되게 익숙한 맛일 줄 알았는데.
稍微有点淡，然后呢，其他的料那种味道呢？
辣不辣？不辣不辣不辣。
아, 좀 더 매운 걸 넣을 거야.
너무 맵지 않고. 예.
그러니까 이 스찬이 엄청 매운 걸 잘 드시는 분인데 젓가락들이 속도가 빠르지 않아.
가서 나루토 춤이라도 춰야 되는 거 아니야?
我们中国的那辣汤面是感觉比的话，
其实辣味也差不多。我们中国的面的话，它做的这种油辣子，它其实主要就是那种香
花椒味儿多，
红油啊，
香，哎，它香有一点微辣，也不会特别。
고기를 먼저 볶아서 고소한 맛을 좀.
先把这个肉煎了之后，味道就慢慢就
还是比较鲜的这个面条吃起来。
그리고 이게 약간 제가 또 부연 설명드리자면 이 한국 이 면 국물은 국물을 또 드시는 게 핵심입니다. 근데 중국 음식은 면을 먹고 국물 잘 안 드시잖아요. 이거는 국물이 핵심입니다.
啊，韩国和中国有一个差别是，尝一下汤味道怎么样？
汤的味道。
啊。
와, 말 안 했어.
그래, 안, 왜냐면 중국은 국물 안 드시거든.
不是很甜，但是有点甜，带甜味。
它这个其实已经比较符合我们四川的这种
味道了。
오, 야, 진짜로, 진짜로.
꽁치, 꽁치.
어떻게 여기 자리 하나 내주시나요?
아니, 여기 여자리에서 계속 라면만 끓여.
可以可以。
아. 이 정도면 신게 없는 이게 거의 안 드신 것 같은데.
이분들이 많이 드시면 일을 못 해요.
그렇죠.
기가 막혀요?
아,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는데? 이거. 국자 쓸 거예요?
这才是他们的汤面。
它泡面是分两种嘛，一个是拌的，一个是下酱和那种。
맛있죠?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라면 중에서는 우리 한국의 입맛으로 말하자면 최고의 라면이에요.
어?
예, 이게 제가 사천에서 21년을 살았거든요. 사천 사람들이 입맛으로 보자면 사천도 면을 많이 먹어요.
네.
이제 우리 고추기름을 많이 쓰거든요. 그 향이 약간 부족해요. 매운맛은 있어요. 근데 고추에다 기름을 부어가지고 바싹 해서 향기가 올라오잖아요.
예.
그 향이 약간 부족해요. 네, 사천 사람들이 뭐 그 향이 부족합니다.
제가 그걸 놓쳤네요.
네.
다음에는 이제 또 제가 여기서 앞으로 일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고추기름 많이 내서.
다음은 K중식의 대표 짜파게티를 소개할 차례.
확실히 이제 이 쓰촨 분들은 얼큰하고 면에 대한 이 경험이 많기 때문에. 하지만 또 우리 통닭천사 셰프가 하는 이 짜장라면은 또 새로운 또 경지거든요.
저희 여기 셰프님께서 많이 만들어 주셨대요, 짜장면.
어, 진짜요?
사천식 짜장면 많이 만들어 주셨대요.
오.
어떠세요?
大家好，我是이세화。 你好。 제가 감히 퍼드려도 될지.
他可以给你们夹一下吗？
아, 미남이십니다.
说你长得很帅。
谢谢谢谢。 <laughs> 很多很多。
100g 넘게요?
其实我是比较喜欢吃这种干，类似于干拌的。
哦，
그 미슐랭 한국 스타일로.
香菜。
拿个香菜点缀一下啊。
손 씻었어요.
손 씻었대.
韩式的米其林的方式啊。
대만족하시는데 표정.
尝一下嘛。
可以，你尝哈。
솔직히 얘기해도 돼? 양파 안 볶아도 돼. 똑같은 맛이야.
这个味道还是不错的。
어, 요거는 맛있대요.
잠깐만, 이거는 맛있다는, 요거는 맛있다는 미남이십니다에 약간 미인계에 당했네.
요거는.
它的这种杂酱感觉比我们这边稍微油一些。
아, 이게
这些味道其实我们正常我们都是可以接受的这种味型。
오.
감이 없는 맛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맛있다는 건?
如果是刚才2选1的话，会选哪个呢？
这个。
可能我们都大部分都喜欢吃这种。
아, 둘 중에 하나를 해라면요.
네.
국물 있는 아까 짬뽕보다는 짜파게티 쪽으로 선택하겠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짜장 맛이요. 오히려 사천 사람들한테는 익숙한 맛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정말로 말씀드린 딴다면 그것도 비빔국수죠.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한국 분이 익숙하게 알고 있는 짜장면 그것도 비빔국수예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맛이 현지인들한테는 더 맞을 수 있어요. 중국 사람들이 고수를 좋아해요. 근데 비빔국수에는 고수가 안 들어갑니다. 예, 비빔국수에는 다진 쪽파를 많이 넣어요.
해착이다.
<laughs> 사천 사람들은요, 쪽파.
쪽파.
그리고 국물 있는 국수에는 고수를 넣어요.
네. 여기다 할 걸, 여기다 할 걸.
바보 같은 사람.
那一个面好吃。
잘 삶았네.
第一个的话就是非常有礼貌，就是你对，就你们韩国这边过来的。
아,
谢谢谢谢。
哎，
전체 과정이 너무 예의가 바르셨다. 네.
진짜 쥐어짜신다.
然后刚开始那个带汤的面条的话，它的那个肥牛其实煮的挺好吃的，哎，
진짜 쥐어.
네.
哎，
알아봐 주셨다.
谢谢. 알아봐 주셨다 역시.
这个炸酱面的话，其实它如果油稍微少一点的话，就真的就非常像我这个同事一样，他其实也说稍微油多点。其实我们吃这边吃的东西哈，油少一点，我们会更喜欢一点。
칭찬을 하는 거야.
它其实它那个炸酱的味道是很不错的。
带汤那个汤好喝，嗯，肉还是好吃，面还是好吃。
汤好喝。
这个面就是感觉到那个酱有点多，一起不起的那种感觉一样，嘎。
이게
如果再少一点点都好吃啊。
아, 이분도.
谢谢。再见，欢迎你们下次再来啊。
사천의 요리사들은 한국식 짜장면과 짬뽕을 맛보며 웃었다. 낯선 땅에서 익숙한 맛을 꺼내놓는다는 건 어쩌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려는 가장 솔직한 방식일지도 모른다. 이렇게 통닭천사와 철면수심의 사천 먹부림 여행은 낯선 음식에서 시작해 사람의 마음으로 끝났다. 결국 여행이란 입맛을 넘어 마음을 나누는 일인지도 모른다.